십이월 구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의 제목은 자기 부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자연적인 삶은 죄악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 대적해야 하고 그 어떠한 모양이라도 죄와 관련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마귀와 지옥에 속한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과 천국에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문제는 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독립하려는 우리의 자연스러운 마음과 자기주장이 바로 가장 많은 전쟁을 치러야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최고의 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자연적인 인간의 본성으로 볼 때 멋있고 좋고 우아한 것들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거절하는 자연적인 덕목들을 분별하는 것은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의 중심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흉악한 죄에 대해 옳다 그르다고 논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들이 보기에 좋고 옳은 것 때문에 논쟁합니다. 즉, 최선에 가장 많이 도전하고 최선을 미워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자연적인 덕목들을 더 세워갈수록 예수 그리스도께 더 대항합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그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는 당신 안에 있는 자연적인 것들의 어떤 부분만이 아니라 전부 희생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하셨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자기 부인은 자신에 대한 권리를 부정하는 것이요. 자기 부인을 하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자아를 십자가에 장사 지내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자연적인 삶은 영적인 삶이 아니고 오직 희생을 통해 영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만일 결단을 통해 자연적인 삶을 희생시키지 않으면 초자연적인 삶이 결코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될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우리 각자의 손에 완전히 달려 있습니다. 문제는 기도가 아니라 실제로 자연적인 삶을 희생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 놓은 기준의 옳고 그름, 선과 악을 나누어 죄를 규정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옳고 그름, 선, 악, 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통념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내 안에 자연적으로 생각되는 옳은 것들은 어쩌면 우리가 가장 먼저 부인해야 할 것들일 것입니다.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 이 세상에서 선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 등등 우리의 옳음으로부터 온 자연스러운 기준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메시지를 가리고 우리가 영적인 삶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자신의 철저한 죄인됨, 선한 것이 전혀 없는 죄인된 자아라는 것, 내 안에 옳은 것이 나올 수 없다는 원리 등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옳게 여겼던 가치들이 그리스도에 비해 무가치로 여겨지며 세상이 알 수 없는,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는 복음의 가치를 붙들며 끊임없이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 자연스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내가 철저한 죄인됨을 인정하시나요? 내가 가치롭게 여기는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가치로 여겨지십니까? 매 순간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며 주님과 연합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죄 없는 완전한 존재가 되라 말씀하지 않아, 않으십니다. 우리 안에 살아 꿈틀대는 죄는 매 순간 있으나 이 죄인을 살리신 은혜를 안다고 말씀하신다면 이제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는 의인의 삶으로 초청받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내 상식을 깨고 주님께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자기 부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착한 사람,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전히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인의 삶에서 의인된 자로 의의 옷을 입혀주셔 그 삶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지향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 통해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과연 어, 어느 단계에 와 있으며 또 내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지 자문하게 하시고 자기 부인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의 삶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